그리고 여기서 기분 좋은 혜택 하나는요, 미시사가 지역에서도 주지 않는 이것을 여기서는 그냥 줍니다. 바로 몇 가지 사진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쇼핑몰을 가면 앞에 이런 간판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런데 잘 보시면 간판 밑에 이런 표시가 있습니다. 자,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캐나다에서 쇼핑센터나 플라자를 들어설 때마다 입구에 이런 로고를 가지고 있는 signboard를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알고 있는데요. 어디서 지었는지, 개발사가 어디인지를 알려주는 로고입니다. 바로 리오캔입니다. 리오캔은 캐나다에서 최초 그리고 가장 큰 부동산 투자회사 중에 한 곳인데요. 규모를 보면요, 정말 놀라십니다. 총 사천만 square feet 이상의 개발과 기업 가치가 백이십억 달러 이상이 되는 기업으로서 캐나다 전역에 걸쳐 이백이십여 개의 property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밴쿠버부터 에드먼튼, 캘거리, 토론토, 몬트리올까지 그 규모가 엄청납니다. 자, 부동산 투자 회사이지만 여러 유명 builder들과 협업을 하면서 RioCan Living이라는 그 회사를 앞세워서 residential 부분까지도 그 영역을 확대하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일레븐 욕빌, 그리고 킹리, 퀸 앤 애시브리지 콘도, 그리고 트라이델과 협업을 하는 더 웰 콘도도 모두 리오캔의 프로젝트입니다. 현재는 여든한 개의 빌딩, 총 규모 이만여 개의 콘도 유닛이 zoning processing 중에 있어서 앞으로 리오캔의 프로젝트를 계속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토론토의 builder들이 진행하는 일반적인 규모를 듣다가 이 리오캔을 보니까 어떠신가요? 엄청나죠? 자, 이번에 이 리오캔에서 이토비코의 새로운 프로젝트 Verge Phase 투를 분양을 합니다. 자, 유월 달이었죠. 서쪽에 두 개 동을 분양을 했었고 분양과 동시에 유닛들이 빠르게 계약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 인기에 힘입어서 이번에 이 차 동쪽 타워 두 개 동을 추가로 분양을 합니다. 위치는 이슬링턴 애비뉴와 퀸스웨이 사거리 남서쪽 코너에 들어오고요. 어, 큐이더블유 그리고 하이웨이 사이칠 그리고 이슬링턴 역과도 가까워서 토론토 다운타운에 가까이 거주하기를 원하지만 높은 구매 비용 때문에 부담을 갖는 가정에서는 꼭 이토비코 지역 보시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자, 지금 이 지역을 보시면요, 높은 빌딩도 별로 없고 그래서 거기다 사도 되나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 이제 손님들이 계세요. 자, 왜 지금 구입해야 되는지는 좀 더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교통 환경과 더불어서 주변에 공원, 쇼핑몰, 레스토랑, 카페, 학교 등 미시사가나 토론토 못지않게 그 지역 규모에 맞게 아주 다양하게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분양 콘도 브로셔 안내 책자를 보면요, 교통이 안 좋은 곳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모두 다 교통이 좋다고 얘기합니다. 어느 콘도는 GO train 하나만 놓고 교통이 최고라고 말하는 콘도도 있습니다.
자, 교통 환경의 편리함이나 다양성이 상대적으로 다른 콘도에 비해 떨어지는데도 말이죠. 자, 그런 콘도는 제가 손님들에게 굳이 전해드리지는 않습니다. 자, Verge 콘도를 보면요, 토론토 다운타운은 차로 십오 분 거리이고요. 그 고속도로 사이칠 진입은 칠 분 거리, 가드너 고속도로 진입은 단 일 분, 그리고 이슬링턴 전철역과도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콘도에서 십 분 미만 거리에 수변공원도 있고요. 셔웨이 가든은 칠 분 거리, 피어슨 공항은 십이 분, 험버 컬리지가 육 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티티씨 버스 라인도 있는 것을 함께 보실 수 있고요. 자, 온타리오주에서 바쁘게 돌아가는 두 도시 토론토와 미시사가 중간에 위치한 이토비코. 도대체 어떤 곳이길래 이곳의 프로젝트들이 하나둘씩 선보이는 걸까요? 지난 삼월 제가 그랜드 센트럴 미미코 프로젝트를 소개시켜드리면서 잠시 언급을 했었는데요. 퀸스웨이 길을 따라 많은 개발과 또 재개발들이 이루어집니다. 현재 삼만 삼천여 유닛들의 개발 계획이 접수된 상태입니다. 자, 낮은 건물이 많은 이 지역에 정말 놀랍죠. 이 정도나 계획이 잡혀 있다는 것이요. 자, 피어슨 공항까지 십이 분 걸린다고 했죠. 이 피어슨 공항 주변 지역은요, 캐나다에서 두 번째로 고용인구가 많은 지역, 즉 일자리가 많은 지역입니다. 렌트의 배후 수요지로서도 손색이 없겠죠. 자, 규모가 몬트리올, 밴쿠버, 캘거리의 센트럴 비즈니스 디스트릭트보다도 더 크다고 합니다. 이런 팩트도 참 놀랍네요. 그리고 이토비코의 그 비즈니스 센터는 이천십사 년 이래 토론토의 다른 비즈니스 센터보다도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한 해 이토비코는요, 스카보로 다음으로 집 가격이 많이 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초반에 제가 이 지역에 높은 건물들이 별로 없다고 했죠. 여기를 한번 보세요. 미시사가나 토론토에 비해 세일즈를 하기 위해 내놓은 물량이 팔백여 채가 안 됩니다. 자, 렌트도 사백여 채밖에 안 되고요. 버지 콘도가 들어오는 이 킬로미터 반경의 그 콘도 세일즈 물량은 단 서른네 개. 자, 그리고 렌트 매물은 스무 개가 안 되네요. 미시사가나 토론토에 비해 현저하게 적은 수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랜드 센트럴 미미코 프로젝트도 그랬고요. 높은 건물이 별로 없는 이 지역에 이런 최신 콘도들이 들어오는 것을 오히려 로컬들이 더 반기고 있고 문의가 많습니다. 자, 이토비코가 가지고 있는 지리적 입지를 간직한 채 거주 환경이 점점 세련되어지고 고급스러워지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바라고 있기 때문이죠. 현재 콘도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들이 분양을 하기 시작하고 앞으로 삼만 삼천여 유닛이 개발 접수 중이라면, 자, 여러분은 어느 타이밍에 사셔야 자산 증식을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지금입니다.
프로젝트들이 많이 들어서기 전에 구입하는 바로 지금이 최적의 타이밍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빼놓을 수 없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스마트홈 시스템인데요. 자, one valet 스마트홈 시스템을 채용했습니다. 자, 핸드폰과 냉난방 조절 장치의 그 연결만이 아니고 입출입 그리고 차량 번호판 인식으로 입출입이 제어가 되고 별도의 소포 보관 관리 시설, 냉장 보관 관리 시설, 열쇠 없이 핸드폰만으로 그 출입이 가능한 스마트홈의 그 일 세대가 아닌 이 세대 버전으로 장착이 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약 삼 점 삼 에이커 부지에 총 네 개 동 오백사십오 개의 유닛으로 이루어지는 프로젝트 Verge 콘도입니다. 시월 칠일 전격 분양을 하는 이 차는 동쪽의 십칠 층과 십 층 높이의 타워가 podium으로 연결되면서 삼백오십여 유닛이 분양을 합니다. 만 이천여 square feet의 indoor 부대 시설을 갖추고요. 만 이천오백여 square feet의 아웃도어 부대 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아래는 삼만여 square feet의 고급 retail shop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Verge Phase 원과 이번에 분양을 하는 Verge Phase 투 사이에 공원이 조성돼서 서양 유닛들도 좋은 전경을 보여주겠네요. 그리고 여기서 기분 좋은 혜택 하나는요, 미시사가 지역에서도 주지 않는 이것을 여기서는 그냥 줍니다. 바로 parking입니다. 오백육십 square feet 이상의 유닛은 구입 가격에 육만 구천 불 상당의 parking이 포함됩니다. 자, 가격 한번 볼까요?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지티에이 분양 콘도의 square feet당 평균 가격은 천이백육십일 불이었습니다. 미시사가는 천백칠십팔 불, 토론토는 천사백십구 불이었는데요. Verge 콘도를 보면 parking까지 포함시킨 평균 가격이 천백오십 불입니다. 자, parking 가격을 뺀다면 square feet당 구입 단가는 더 낮아지겠죠. 그래서 해당 지역에서는 큰 유닛들의 인기가 상대적으로 많습니다. 저 현재 샘플 도면 스무 개 정도와 안내 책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링크를 눌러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랜드 센트럴 미미코 프로젝트도 그랬고요. Verge 일 차 분양도 저렴한 가격과 지역의 성장 가능성 때문에 그 인기는 폭발적이었습니다. 자, 이번 이 차 분양인 Verge Phase 투도 단 삼백오십여 세대이기 때문에 경쟁이 상당히 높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앞으로 이런 가격대, 이런 조건의 분양 프로젝트는 이토비코에서는 찾아보실 수 없을 것입니다. 자, 분양 절차나 유닛 선택에 도움을 받으시기 원하시는 가정에서는 지금 아래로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